쑥 때멀리. 저번에 관보절날 나 한복 안 입어서 서운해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아서 그냥 따로 한복 입으러 왔어요.
네, 한번 키가 얼마나 돼요?
네네. 74예요. 핑크핑크한 느낌, 공주님 같은 느낌. 우와. 이런 것도 있네. 공주님이다, 공주님. 머리까지 신청했어, 풀스콘스로. 근데 이런 거는 확실히 비단이어가지고 더울 텐데 이런 건 시원하지 않을까?
아, 이거 입어야 돼.
네네.
그렇죠?
네. 네. 우와, 맞는 한복 입어본 거 처음이에요, 사실.
그죠? 이거를 입을까요?
네, 이게 더 섹시한 것 같아요.
섹시!
<laughs>
아, 너무 웃긴다. 좀 짧아요.
네, 많이 짧아요.
그래서 내가 예쁘게 해줄게. 나한테 맡겨요.
네, 모든 걸 막 믿고 맡길게요.
네, 모든 게. 네. 이렇게 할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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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이야. 거의 인간 황진이 꿈. <laughs> 황진이, 우와, 꽃도 달았다.
<laughs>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양말이 아니라 버섯.
우와, 버선도 신하다. 전체 산이야? 신발을 이렇게 고무줄로 고정을 했어. 오늘 경복궁이 휴말이래. 그래서 찬도 꾸미러 가야 할 것이야. 소방님, 소발님은 어디 계시나요? 소발님, 제가 지금 소발님께 가고 계세요. 소발님, 당신을 애타게 부르고 있는 이 한 여인의 비명소리가 들리시나요? 야, 드디어 미쳤구나. 누구야? 감히 내 앞에서 지금 다리를 꼬랐느냐? 난 양반집 양반김 말고! 양반집 구스 말고! 양반김 숭늉 말고! 양반집 구수요! 여봐라! 어디서 이 거만한 것이 나에게 발목을 꼬았소! 이 요망하고 고망한 것!
내 다시 올 테니 좀이 딱 볼게다. 어머, 저 망측스러운 개중을 만나.
참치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치마 길이가 이게 어찌된 일이요?
이쁜 덕자 윈드동 부탁해.
내 눈이 망측스럽고 요망스러워 살 수니 없소이다. 이 망측스러운 개중을 만나 감히 종다리를 이렇게 꺼내어 들다니 정말 무심하구려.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 택시 타고 창덕궁 가서 거꾸로 거슬러 오는 방식을 택하자. 콜가마를 부르겠소. 바로 잠편쏨. 나 까리발 불렀어. 잘못 눌러서. 축제가마가 온다네. 곧 도착한다는 전보를 받았소. 저기 있어. 왜 반대편에 서 계시오? 안녕하세요. 아, 나 곡간을 가고 싶소. 나 방금 뛰었더니 장운동이 활발해져서 곡간을 가고 싶소. 내 매화를 방출할 테니 당장 매화틀을 준비하시오.
기사님 예 방구 꼈어요.
아니야. 감히 입에 그런 경망스러운 말을 올리느냐. 내 당장 목을 칠 것이요. 아, 목을 치면 너무 잔인하니 내 당장 목젖을 칠 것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이것이 내 예전 별장이요. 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하구려.
한복 입으면 할인 뭐 그런 거 없소 거기는?
물어볼게. 그냥 들어가면 돼요? 아, 감사합니다. 한복은 그냥 무료래. 아! 내 애완동물 해돌이가 여기 있구나. 해돌이 잘 지내는 애야. 이 못난 주인이 널 여기에 박제시켜버렸어. 미안하오.
말숙이의 조상이요?
말숙이의 조상은 아니요. 말숙이는 미국산 아니요? 역시 내가 살던 곳이라 그런지 문지기님도 그냥 반겨주시는구만. 살던 곳인데 설마 지리를 모르는 건 아니... 리모델링 됐어. 잠깐 무덤에 가있던 사이에 리모델링이 돼버렸지 뭐요. 아, 이 돌담을 보니 예전 내 러브스토리가 생각나는군.
피으라인의.
도령이었어. 그 도령의 이름은 발도령이요. 나 발도령과 사랑에 빠졌어. 이 돌담을 사이에 두고 우리 사랑을 나눴어. 도련님! 도련님! 제 목소리가 되게 좋아요. 밭도령이 아니고 발도령이요. 기원을 찾았다. 연못이요. 아, 여름철 고온으로 녹조가 발생했다는 소식이요. 아주 먹음직스럽구만. 사진을 찍어보겠다.
나무도 향군하구나. 노래 한 곡 좀 뽑아보겠다. 쑥 때멀리 귀신영용 절발골방의 진자리여 보고지고 내가 만일 못 본 채 옥중공이 되거든면 무덤 근처 싼나무는 싹싹목이 될 것이니 손때물이. 제 한이 서린 목소리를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이제 대온실 가보세요. 거기도 포토스팟이에요.
대온실이요? 대온실까지만 가볼게요, 그럼.
아리따운 낭자 왜 이리 이쁘시오? 근데 혼자시오?
아, 소발님! 제가 찾던 그 소발님인가요? 소발님, 애타게 찾고 있었사옵니다. 소발님.
이쁜 낭자 성불하시오.
소발님, 저 저녁이신이 아니옵소서.
처자 나도 서발림 한번 해주시오.
안 돼요. 난 당신의 숙청을 거역할 것이오. 나에겐 이미 소발님이 있어. 난 저쪽을 지켜야 하오. 이런 나쁜 변사또밥 같으니라고. <laughs> 변사또 밥이 아니고요. 아니, 또 변사또한테 내 지조를 무너뜨릴 수 없어. 와, 이쁘다. 나머지는 부종에서 찍자. 사진관에서 예쁜 사진 좀 찍을까? 그래서 프로필 사진처럼 인생네콤 같이 찍자.
3, 2, 1.
잠깐만, 입술이 너무 하얘.
5, 4, 3, 2, 1.
나 이제 포즈가 없는데? 됐다. 보여드릴게요. 오, 만족스러운데?